저희 이번 앨범은 콜라 맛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콜라 맛.
왜냐하면 콜라가 독보적인 맛이 있듯이 이번 앨범이 온앤오프의 독보적인 색깔이 있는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또 타이틀곡, 타이틀곡 Beautiful Beautiful이 처음에 인트로가 굉장히 터지는 사운드예요. 근데 이제 탄산음료 콜라도 처음에 오픈을 하면은 탄산감이 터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콜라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 좋습니다. 네.
아, 저는 슈팅스타라는 맛으로 표현하고 싶은데요.
아이스크림이요?
네, 아이스크림 종류 중에 슈팅스타라는 종류가 있는데 일단 여러 가지 한, 한 아이스크림에 여러 가지 맛이 섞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슈팅스타만의 그 강력한 톡톡 터지는 캔디 있잖아요.
<laughs>
그게 가장 돋보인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온앤오프 앨범도 그 뭔가 시원하면서도 에너제틱한 그런 강인한 색깔이 있는 것 같아서 슈팅스타라는 아이스크림 비, 비교했습니다.
맞아요. 어, 슈팅스타. 한 번씩 생각나지.
그렇죠?
야, 좋아요. 알겠습니다.